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이 최고입니다. 예수님이 최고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살아가는 복된 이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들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어, 천사보다 탁월하고 선지자보다 우월하신 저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 지금 히브리서 저자가 대단히 강조하고 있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신성을 지니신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는 자, 이렇게 예수님 우리의 창조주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시고 그분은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일한 본체이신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그분을 존귀히 여긴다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배운 말씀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깊이 마음에 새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일 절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겨 유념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보내죠. 우리의 믿음도 함께 흘러 떠내려갑니다. 우리의 신앙도 함께 떠내려갑니다. 그러면 그 믿음 지킬 수 없겠죠. 그러니 들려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며 유념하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의 핵심 뭐냐? 삼 절에 보시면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받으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들은 말씀의 핵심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큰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기쁜 소식, 복음에 관한 내용이 우리가 들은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큰 구원의 기쁜 소식은 예수님께서 이미 전해주셨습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에 다양한 모습으로 복음을 선포하셨죠. 하나님께서는 표적과 기사로 증거해 주셨고, 성령님께서 그걸 증언해 주셨고, 성령을 받은 주님의 제자들이 그것을 또 선포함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확실한 구원의 기쁜 소식을 이제 우리에게 전해 주셨고, 우리가 그것을 들었다고 한다면 이 들은 말씀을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보내지 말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 유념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실 사람들은 들었다고 해서 다 알고 또 알았다고 해서 그걸 실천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시내산에서 받은 말씀대로만 사, 살았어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고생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함을 그들이 왜 몰랐겠어요? 그런데 듣긴 들었지만 보기는 보았지만 온 몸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도 했지만 안타깝게도 마음에 유념하지를 못했다는 것, 마음에 새겨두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저 유대인들, 예수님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탄생하실 거 왜 몰랐겠습니까? 다 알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을 때는 동방의 박사들과 목자들이 먼저 알았습니다. 심지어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메시아라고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왜요? 들려주신 말씀, 선지자들로부터 들려주신 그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중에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그렇게 죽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최소한 세 번 이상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것이 세 번이니까 아마 개인적으로 또 만나서 얘기하신 거 훨씬 더 많을 수도 있죠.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으실 때 이 말씀이 기억이 안 났어요. 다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부활의 현장에 달려갔던 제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러 갔던 여인들밖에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한 귀로 듣고 흘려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왜 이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을까요? 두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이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예수님이 죽으신다는 건 상상하기도 싫었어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들었지만 흘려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것도 역시 두려움 때문이었죠. 너무 두려우면 머릿속이 새하얗게 되지 않습니까? 생각나야 되는 게 하나도 생각이 안 납니다. 너무 두려워서 그들이 모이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정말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믿지 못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평강을 선포하시고 손자, 손과 발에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았을 때 비로소 예수님을 믿고 기뻐했던 것이죠. 오늘 히브리서를 받아보는 사람들에게 히브리서의 저자는 왜 예수님이 선지자보다 우월하시고 선, 전사보다 우월하신지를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창조주요, 만왕의 왕이요, 어, 어, 왕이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 들은 대로 유념하고 흘려버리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제자들이 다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청난 박해가 있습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재산도 빼앗기고 직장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심지어 어떤 이는 생명까지도 위협을 받기도 했습니다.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 두려움 속에 있으니까 들려주신 말씀을 다 떠내려버린 것입니다. 하나도 기억이 안 났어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자기 살 길을 찾아 떠나가고 배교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들이 자꾸자꾸 생겨난 것이죠. 그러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누구 한 사람 또 체포되기라도 한다면 결국 또 그 위협 속에서 예수님을 배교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 이 히브리서 저자가 이 글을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이런 상황 속에 있다 하더라도 두려움 속에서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다시 듣고 반복해서 듣고 들으면서 유념해서 이 말씀 흘려버리지 말고 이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믿고 끝까지 신앙 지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이처럼 고난으로 인해서 이 말씀을 흘려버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크고 작은 고난을 겪으면서 또 그 큰 고난들이 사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잖아요. 하나만 오는 게 아니라 사실 이런 고난들은 여러 가지 고난들이 한꺼번에 밀려오지 않습니까? 마치 욥의 고난이 여러 가지로 한꺼번에 몰려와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린 것처럼, 근데 이렇게 끊임없이 큰 고난들이 몰려와 그의 삶을 덮어버리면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큰 구원의 기쁜 소식이 아무리 기쁜 소식이라 해도 두려움에 짓눌려서 이 말씀이 귀에 들어오질 않아요.
오랫동안 우리가 그 말씀 큰 기쁨의 구원의 소식을 듣고 아멘하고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도 했지만 사실 이 믿음은 어느 순간 한 번에 고난에 무너지는 일이 너무 흔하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 유념하지 않아서 그런 것입니다. 평소에 고난이 없고 아무 문제가 없을 때 우리는 예배를 건성으로 드리지요. 말씀을 들을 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사실 우리 인간의 기억력은 집중해서 들어도 일방적으로 들은 말씀은 하루만 지나도 육십, 구십 퍼센트는 다 잃어버, 잊어버립니다. 모든 사람이 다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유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주신 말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한 번 더 떠올려보고 우리 성도들이 교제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은혜를 나누고 받은 은혜, 감동적인 내용, 그런 내용들을 서로 함께 교제를 나누면서 서로 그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하면서 야, 나는 이 말씀에 은혜 받았는데 저 집사님 또 저 말씀에 은혜 받았구나. 서로 같은 말씀을 들어도 은혜 받는 포인트가 다르고 적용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는 것이지요. 흘려보낼 수 있는 말씀도 붙잡고 마음에 유념하여 새겨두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도 중요하지만 예배 이후 성도의 교제도 참 중요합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받은 큰 구원의 기쁜 소식보다 우리 눈과 귀에 말단 신경을 자극하는 기쁜 소식들이 너무 많아요. 이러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복음을 흘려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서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기쁜 소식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아, 더 좋은 집을 샀다더라. 더 좋은 차를 샀다더라. 성공하게 되었다더라. 더 많이 부자가 되었다더라. 이런 소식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아무리 좋은 집을 사도 삼 개월 이상 그 기쁨은 못 갑니다. 아무리 좋은 차를 사도 그 차를 산 기쁨은 삼 개월 이상 못 갑니다. 아무리 성공과 부요의 좋은 소식을 들었어도 그 영혼이 허물과 죄로 죽어 있으면 인간의 탐욕은 더 큰 성공을 이루기 원합니다. 더 큰 부요를 갈망하기 때문에 좋은 소식도 금방 잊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나 이처럼 비록 연약한 영혼이요 믿음이지만 계속해서 큰 구원의 기쁜 소식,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끊임없이 상고하고 듣고 교제하고 나누고 적용하고 그렇게 말씀을 마음에 새겨가면 세상에 좋던 것은 이제는 가볍게 느껴지고 배설물처럼 여겨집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큰 구원의 기쁜 소식을 유념하고 마음에 깊이 새겨 살면 우리는 새 사람을 입게 되고 빛의 자녀가 되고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이처럼 복음을 듣고 간직하는 것이 영광스럽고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이 복음을 잊어버리고 흘려버리는 자는 얼마나 큰 형벌을 받게 되는지를 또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를 그냥 흘려보내어서 하나님께 형벌을 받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더더욱 말씀을 유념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부 하나님께서도 이 큰 구원의 기쁜 소식을 표적과 능력과 기사들을 통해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이것을 또한 증언해 주셨고 그 증거를 받은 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이 큰 구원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을 듣고 흘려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사보다 위대하시고 선지자보다 우월하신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신 예수님을 믿는 이 놀라운 구원의 기쁜 소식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이 말씀을 끊임없이 마음에 새겨 유념하기 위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증거하면서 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려주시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큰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우리에게 들려준 이 긴 기쁜 소식 마음에 깊이 새기며 어떤 환난과 두려움 속에 있어도 이 소식 잊지 말고 마음에 깊이 새겨서 믿음 잃어버리지 말고 끝까지 믿음의 승리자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 주여, 우리에게 주신 이 큰 구원의 기쁜 소식을 유념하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적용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말씀을 그저 듣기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들은 말씀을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어떻게든 말씀을 마음에 붙잡아 두기 위해 애쓰고 힘쓰는 저희들이 되어서 영적 전쟁에서도 승리하는 말씀의 승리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